사과. 시간을 너무 많이 빼앗아서 죄송합니다. 시간을 너무 많이 빼앗아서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처리는 다 됐어요? 괜찮습니다. 처리는 다 됐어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사과드립니다. 사과드립니다. 제 실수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제 실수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제 잘못입니다. 제 잘못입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실례가 많았습니다. 실례가 많았습니다. 제 뜻은 그런 게 아닙니다. 제 뜻은 그런 게 아닙니다. 고의로 그런 게 아닙니다. 고의로 그런 게 아닙니다. 기다리게 해서 미안합니다. 기다리게 해서 미안합니다. 다음부터 좀 더 주의하세요. 다음부터 좀 더 주의하세요. 여러 가지로 죄송합니다. 여러 가지로 죄송합니다. 귀찮게 해서 죄송합니다. 귀찮게 해서 죄송합니다. 폐를 끼쳐서 죄송합니다. 폐를 끼쳐서 죄송합니다. 기분을 상하게 했다면 사과드립니다. 기분을 상하게 했다면 사과드립니다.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죄송합니다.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죄송합니다. 감정을 상하게 할 뜻은 아니었습니다. 감정을 상하게 할 뜻은 아니었습니다.
앞으로 더 주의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주의하겠습니다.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너무 많이 빼앗아서 죄송합니다. 시간을 너무 많이 빼앗아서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처리는 다 됐어요? 괜찮습니다. 처리는 다 됐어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사과드립니다. 사과드립니다. 제 실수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제 실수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제 잘못입니다. 제 잘못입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실례가 많았습니다. 실례가 많았습니다. 제 뜻은 그런 게 아닙니다. 제 뜻은 그런 게 아닙니다. 고의로 그런 게 아닙니다. 고의로 그런 게 아닙니다. 기다리게 해서 미안합니다. 기다리게 해서 미안합니다. 다음부터 좀 더 주의하세요. 다음부터 좀 더 주의하세요. 여러 가지로 죄송합니다. 여러 가지로 죄송합니다. 귀찮게 해서 죄송합니다. 귀찮게 해서 죄송합니다. 폐를 끼쳐서 죄송합니다. 폐를 끼쳐서 죄송합니다. 기분을 상하게 했다면 사과드립니다. 기분을 상하게 했다면 사과드립니다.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죄송합니다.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죄송합니다.
감정을 상하게 할 뜻은 아니었습니다. 감정을 상하게 할 뜻은 아니었습니다. 앞으로 더 주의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주의하겠습니다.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너무 많이 빼앗아서 죄송합니다. 시간을 너무 많이 빼앗아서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처리는 다 됐어요? 괜찮습니다. 처리는 다 됐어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사과드립니다. 사과드립니다. 제 실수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제 실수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제 잘못입니다. 제 잘못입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실례가 많았습니다. 실례가 많았습니다. 제 뜻은 그런 게 아닙니다. 제 뜻은 그런 게 아닙니다. 고의로 그런 게 아닙니다. 고의로 그런 게 아닙니다. 기다리게 해서 미안합니다. 기다리게 해서 미안합니다. 다음부터 좀 더 주의하세요. 다음부터 좀 더 주의하세요. 여러 가지로 죄송합니다. 여러 가지로 죄송합니다. 귀찮게 해서 죄송합니다. 귀찮게 해서 죄송합니다. 폐를 끼쳐서 죄송합니다. 폐를 끼쳐서 죄송합니다. 기분을 상하게 했다면 사과드립니다. 기분을 상하게 했다면 사과드립니다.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죄송합니다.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죄송합니다. 감정을 상하게 할 뜻은 아니었습니다. 감정을 상하게 할 뜻은 아니었습니다. 앞으로 더 주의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주의하겠습니다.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너무 많이 빼앗아서 죄송합니다. 시간을 너무 많이 빼앗아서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처리는 다 됐어요? 괜찮습니다. 처리는 다 됐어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사과드립니다. 사과드립니다. 제 실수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제 실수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제 잘못입니다. 제 잘못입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실례가 많았습니다. 실례가 많았습니다. 제 뜻은 그런 게 아닙니다. 제 뜻은 그런 게 아닙니다. 고의로 그런 게 아닙니다. 고의로 그런 게 아닙니다. 기다리게 해서 미안합니다. 기다리게 해서 미안합니다. 다음부터 좀 더 주의하세요. 다음부터 좀 더 주의하세요. 여러 가지로 죄송합니다. 여러 가지로 죄송합니다. 귀찮게 해서 죄송합니다. 귀찮게 해서 죄송합니다. 폐를 끼쳐서 죄송합니다. 폐를 끼쳐서 죄송합니다. 기분을 상하게 했다면 사과드립니다. 기분을 상하게 했다면 사과드립니다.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죄송합니다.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죄송합니다. 감정을 상하게 할 뜻은 아니었습니다. 감정을 상하게 할 뜻은 아니었습니다. 앞으로 더 주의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주의하겠습니다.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너무 많이 빼앗아서 죄송합니다. 시간을 너무 많이 빼앗아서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처리는 다 됐어요? 괜찮습니다. 처리는 다 됐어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사과드립니다. 사과드립니다. 제 실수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제 실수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제 잘못입니다. 제 잘못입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실례가 많았습니다. 실례가 많았습니다. 제 뜻은 그런 게 아닙니다. 제 뜻은 그런 게 아닙니다. 고의로 그런 게 아닙니다. 고의로 그런 게 아닙니다. 기다리게 해서 미안합니다. 기다리게 해서 미안합니다. 다음부터 좀 더 주의하세요. 다음부터 좀 더 주의하세요. 여러 가지로 죄송합니다. 여러 가지로 죄송합니다. 귀찮게 해서 죄송합니다. 귀찮게 해서 죄송합니다. 폐를 끼쳐서 죄송합니다. 폐를 끼쳐서 죄송합니다. 기분을 상하게 했다면 사과드립니다. 기분을 상하게 했다면 사과드립니다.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죄송합니다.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죄송합니다. 감정을 상하게 할 뜻은 아니었습니다. 감정을 상하게 할 뜻은 아니었습니다. 앞으로 더 주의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주의하겠습니다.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